중년 여성분들, 갱년기 들어서 주름, 체력, 기억력까지 한꺼번에 무너지는 느낌 드시나요? 여러분의 세포 시계를 늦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노화는 운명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음식이 세포 수명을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다섯 가지 식단 포인트입니다. 첫째, 녹색 채소. 주름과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둘째, 오메가삼 생선과 견과류. 심장과 뇌를 보호합니다. 셋째, 김치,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 장과 호르몬 균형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블루베리, 석류 같은 과일. 디엔에이 손상을 막아줍니다. 다섯째, 두부, 달걀 같은 단백질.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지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챙기더라도 세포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주변에 갱년기로 힘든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세포의 나이는 우리가 먹는 음식이 결정합니다. 특별한 약도 값비싼 보충제도 필요 없습니다. 오늘 한 끼만 바꿔도 내일의 몸은 오늘보다 더 젊고 활력 있게 바뀔 수 있습니다.